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정보, 요즘 여러분들 주위에 혈압약을 복용하는 분들이 많죠. 제가 혈압약에 무서운 부작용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혈압약의 가장 무서운 부작용은 저혈압이다. 고혈압을 치료하는 건 좋은데 저혈압이 될 정도로 혈압을 떨어뜨리면 오히려 좋지 않다. 그래서 제가 그거 굉장히 조심하라고 해서 집에서 평소에 혈압약 드시는 분들 혈압 모니터링 하라고 얘기했고, 혈압을 잴 때도 누워있을 때와 서 있을 때를 비교해라. 어떤 사람은 서 있을 때는 정상인데 아니면은 혈압이 오히려 저혈압이 될 수가 있고 누우면 또 고혈압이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 혈압이라는 건요, 여러분 누워있을 때와 서 있을 때를 다 이렇게 비교해 보는 게 좋다는 거 제가 혈압약의 부작용 일 탄에서 말씀드렸고, 제이 탄에서는 혈압약의 흔한 부작용 중에 하나인 마름기침, 예, 에이스 inhibitor, 에이스 길항제를 먹는 분들에게서 많이 있다. 예, 그걸 어떻게 대처하는지 말씀드렸고, 세 번째 부작용, 혈압약을 먹는, 먹는, 그 복용하는 많은 분들이 호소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다리가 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요. 선생님, 혈압약을 먹고 나서 제가 신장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왜 그런데요? 그러니까 선생님 보세요. 내가 그냥 다리가 이렇게 부어요. 막 다리가, 내가 옛날에 이렇지 않았는데 선생님이 주신 그 혈압약을 먹고 나서부터 막 다리가 붓고 막 몸이 그냥 막 눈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신장이 안 좋아진 게 아니냐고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빨리 주치의한테 가서 약 바꿔야 된다고 그러는데, 정말 제가 먹는 혈압약이 이거 괜찮은 건가요? 예, 혈압약으로 인한 그 말초부종 많이 옵니다. 어, 그걸 이제 영어로 peripheral edema라고 그러는데, 그 말초 부종은요, 칼슘 길항제, calcium channel blocker에서 아주 흔히 나타나는 부작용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는 일단 혈압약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calcium channel blocker 하면은 보통 흔히 많이 쓰는 게 미국에서 amlodipine, 그게 제일 많이 쓰이고 있어요. 지금 amlodipine number one이고, 또 nifedipine, nifedipine도 요즘 많이 쓰죠. dihydropyridine 계열의 혈압 그 칼슘 길항제는 바로 그러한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경미한 부작용이면 그렇게 문제는 안 되는데 너무 이 말초 부종이 심한 분들은요, 간단해요. 칼슘 길항제를요, calcium channel blocker를 끊고 이뇨제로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ARB, angiotensin blocker, 예를 들어서 내가 valsartan인 팔십 밀리그램을 먹고 amlodipine 오 밀리그램을 쓰고 있어요. 근데 amlodipine 오 밀리그램을 추가하고 나서부터 다리가 붓는다. 그러면 선생님한테 가서 amlodipine 중단하고 이뇨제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거 뭐죠? hydrochlorothiazide, chlorthalidone 같은 거, 그건 좀 세죠, 이뇨제인데 그런 걸로 바꾸면 돼요. 그렇게 하면 그 부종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되고, 어, 만약에 이뇨제를 쓸 수 없는, 어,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면은 그건 한번 신장기 내과 선생님하고 상의하셔가지고, 어, 또 그런 분들에게 맞는 또 이뇨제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뇨제가 또 안 좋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신장기 내과 선생님하고 상의하셔서, 어, 자기 체질에 맞는 그런 혈압약을 찾으면 되, 되는 거지, 그 혈압약 때문에 콩팥이 망가져서 다리가 붓는 거 아니라는 거. 물론 정말 콩팥이 나빠져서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부종은 바로 calcium channel blocker로 인한 부종이고 경미한 부작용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은 정맥이 안 좋아. 그러니까 그걸 이제 chronic venous insufficiency라고 그래요. 그 정맥에 밸브가 있는데 원래 피가 이렇게 올라올 때 one way가 돼야지 이거 backward 하면 안 되거든요. 밸브가 약해져 가지고 오랫동안 있으면 이제 피가 이제 밑으로 이제 쏠려 있다가 중력에 의해서 잘 올라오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amlodipine 쓰면 다리가 더 부어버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다리를 이렇게 좀 elevation, leg elevation 하면 되죠. 그래도 이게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할 수 없죠. 뭐 calcium channel blocker 끊어야죠. 이노제로 바꿔야죠. 근데 또 이노제 쓸 땐 조심해야 되는 게 angiotensin blocker나 ACE inhibitor에다가 이노제를 많이 이제 첨가하는데 그런 경우에 저혈압이 올 부작용이 굉장히 커진다는 거죠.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이노제를 세게 쓰게 되면 혈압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오히려 신장 기능이 어, 좀 지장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혈압약을 약간 그 angiotensin blocker나 ACE inhibitor 쓰면 크레아티닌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건 괜찮다고 나와 있어요. 약간 좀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또 너무 올라가도 안 되거든. 그래서 그런 거는 여러분들 내과 주치의나 아니면 신장기 내과 전문의하고 상의하셔서 한번 피검사도 하시면서 이노제하고 그런 angiotensin blocker 잘 병합하셔서 부종도 빼고 혈압도 잘 조절하도록 피검사도 좀 자주 하시고 선생님하고 상의하시면 이런 문제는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압약 쓰시고 다리가 부었다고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주치의하고 상담하세요. 감사합니다.